안녕하십니까, 미동체어 대표 이재입니다. 지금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런 카바가 들어있는 제품이 도착했을 것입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조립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 동영상으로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포장 상태에서 이렇게 보시면 의자, 좌판, 다리, 중심봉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박스 속에서 이 중심봉과 이 다리를 연결하고 엎어놓은 상태에서 이 다리를 연결하면 이러한 좌판이 되고, 또 다른 포장에, 아니 포장 속에 이런 등받이 자체가 이렇게 있습니다. 비닐을 벗겨서 이 좌판을 세워진 상태에서 보시면 밑에 페인트 마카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홀의 역으로 시계 반대 방향입니다. 그래야 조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이게 체결이 되는 볼트 구간입니다. 등받이를 들어 올리셔서 위에 카바를 벗기고 나서 첫 번째 분역에 끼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볼트를 거꾸로 끼기 때문에 힘든 점도 있습니다. 두 번째 볼트도 볼트에 놓고 스프링 와셔를 끼고 다시 두 번째 분역에 맞춥니다. 세 번째 또 볼트를 스프링 와셔 끼고 맞춰서 넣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저희 것은 의자에 균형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 렌치를 조이기 전에 이렇게 쳐줍니다. 그래야 볼트가 제대로 끝에 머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비닐 봉다리 안에 렌치가 있습니다. 이 렌치를 이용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세 군데를 다 고-, 움직이지 않게 고정이 된다면 맨 마지막에 한 개씩 힘을 줘서 고정을 합니다.
그 다음 가장 중요한 이 카바입니다. 카바를 보시면 체결할 수 있게 구멍이 한 개, 두 개, 세 개 있습니다. 이 부분을 볼트에다 놓아 주시고 캡너트 볼트를, 너트를 조여줍니다. 이 캡너트는 카바를 잡고 있는 단순한 작업이기 때문에 그냥 손으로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캡너트를 조립 후 보시면 밑에 카바가 조립이 되고 그 다음에 위에 카바가 조립이 되는데 보시면 구멍이 두 개 걸릴 수 있게 이런 후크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넣고 후크 부분은 신경 안 쓰셔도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 상태 이렇게 놓고 위에서 보시면 구멍이 틀어져 있는 모습을 볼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힘을 주셔서 구멍을 맞춰 보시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다 놓는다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구멍을 맞춰 주시면 됩니다. 부품 박스에 부품에 들어가 있는 이 너트를 안 놓고 이렇게 놓아 주신 다음에 집에 있는 드라이버로 이렇게 체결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손가락 보호 카바가 씌워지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카바를 이 구역에 맞춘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놓으시면 구멍에 맞추기 전에 흔들리지 않는 이유가 이 부분이 여기에 끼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적당하게 이렇게 놓아주시고 구멍을 맞춘 다음에 다시 피스로 조여 주십시오.
그러면 손가락 보호커버 결합이 끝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어린아이가 앉아도 손에 끼어서 다친 손이 없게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이상 손가락 보호커버 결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